인생이라는 여행, 무상함 속에서 피어난 지혜.
인생은 짧고 아름다우며 무상한 여행으로 비유됩니다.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목적지도 여정도 알지 못한 채 한 번의 긴 여정을 걷는 여행자입니다. 이 여행의 본질은 영원히 머무를 수 없다는 데 있으며 모든 것이 흘러가고 변하며 사라지는 무상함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큰 교훈을 줍니다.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목적지도 여정도 알지 못한 채 한 번의 긴 여정을 걷는 여행자입니다.
인생이라는 긴 길을 쭉 걸어오신 분의 시선으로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보면 어떨까요? 매일 아침 창밖을 보면 세상은 여전히 바쁘게 막 흘러가는데 정작 내 시간은 좀 느리게 가는 것 같다고 말하는 이제 막 은퇴하신 한 여행가가 계세요. 오늘 바로 그분이 들려주는 인생이라는 아주 특별한 여행 이야기, 그 깊은 성찰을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우리 인생을 여행에 참 많이 비유하잖아요. 생각해보면 우리 모두 태어나는 그 순간 이 세상이라는 낯선 여행지에 딱 도착한 여행자들인 셈이죠. 자, 짧고 아름답고 또 덧없는 바로 그 여정의 지도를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펼쳐볼까요? 자, 이 여행의 첫 단계는 네, 바로 오르막길입니다. 젊음, 이 시기는 정말이지 산 정상을 향해 막 올라가는 등산객 같아요. 지치지도 않는 에너지에 야망으로 가득 차서 마음속에서는 계속 외치는 거죠. 앞으로 더 멀리, 더 높이 하고요. 그 젊은 여행자의 등에는 아주 무거운 배낭이 하나씩 들려 있어요. 그 안을 들여다보면요, 열정, 목표, 그리고 이 길은 끝이 없을 거야 하는 그런 믿음 같은 걸로 가득 차 있죠. 그래서 아마 우리 발밑에 날카로운 돌이 있든 세찬 바람이 불든 별로 신경 안 썼을 거예요. 그저 저 위만 보고 계속 올랐던 거죠. 그때 우리가 보던 지도는 지금 생각해보면 참 단순했어요. 그쵸? 졸업하고 취업하고 가정을 꾸리고 그리고 성공하기. 뭐 이런 거요. 인생을 마치 꼭 완수해야 할 과제 목록처럼 생각했던 것 같아요. 여정 그 자체를 즐긴다기보다는 그냥 정해진 이정표들을 하나씩 통과하는 데에만 온 신경을 썼던 거죠. 하지만 그 정상을 향한 오르막길이 영원하지는 않잖아요. 오르막이 끝나면 여행은 이제 예측 불가능한 평야로 접어들게 돼요. 바로 중년이라는 시기죠. 그리고 이 평야에서는요, 때때로 정말 거센 폭풍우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세웠던 그 완벽한 계획하고 실제 현실 사이의 그 차이, 그게 바로 이 폭풍우의 정체예요. 안정적으로 쭉 성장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경제적으로 불안해지고, 예측 가능한 미래를 꿈꿨는데 생각지도 못한 가족 갈등이나 병이 찾아오기도 하고요. 또 갑작스럽게 누군가를 잃기도 하죠. 정말 내가 믿었던 그 지도가 한순간에 쓸모 없어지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폭풍 속에서 우리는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진실과 딱 마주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셔서 병원 복도에서 밤을 새우던 바로 그 순간, 여행자는 처음으로 깨닫게 된 거죠. 아, 이 길이 영원한 게 아니구나. 사랑하는 사람이 내 곁에서 사라질 수도 있고, 나 역시 언젠가는 지치는 날이 온다는 그 사실을요. 근데 참 역설적이게도요, 이 고통스러운 깨달음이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을 주기도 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덧없음, 즉 무상함이 주는 지혜예요. 인생의 그 모진 폭풍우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가장 깊은 교훈인 셈이죠. 무상함, 이게 뭐냐면 결국 모든 건 일시적이고 영원한 건 없다는 진리예요. 근데 이게 절망적인 얘기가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그 반대죠. 우리 삶에 아주 깊은 의미를 주거든요. 왜냐하면 영원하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바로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하게 되는 거고요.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이 바로 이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이가 처음으로 엄마, 아빠 하고 부르는 그 목소리. 사랑하는 사람과 손잡고 걸을 때 느껴지는 그 온기. 친구들이랑 둘러앉아서 먹는 소박한 저녁 식사 같은 거요. 이 모든 순간들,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더 찬란하게 빛나는 거 아니겠어요? 이 무상함이라는 게 결국 우리한테 길가에 핀 이름 모를 꽃 한 송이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하는 그런 눈을 뜨게 해주는 거죠. 자, 이제 여행의 마지막 단계, 바로 도착입니다. 은퇴 후의 삶. 여긴 더 이상 가파른 오르막도 아니고 폭풍우가 몰아치는 평야도 아니에요. 발걸음은 자연스레 느려지고 어깨를 짓누르던 짐은 한결 가벼워진 여행의 마지막 아주 평온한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생각해보면 젊었을 때 우리 배낭을 가득 채웠던 것들 있잖아요. 뭐 소유물, 명예, 성공 같은 그런 짐들. 이런 건 다 사라지고 그 빈자리에는 평생의 경험으로 얻은 보물들이 남게 돼요. 바로 추억, 지혜, 사랑, 그리고 감사 같은 것들이죠. 정말 가치의 엄청난 전환이 일어나는 순간입니다. 더 이상 무언가를 꼭 성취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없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짜 자유를 느끼게 돼요. 서두를 필요도 없고 굳이 무언가를 쟁취하려고 애쓸 필요도 없으니까요. 그저 있는 그대로의 이 순간을 편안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거죠. 흘러가는 구름도 한번 보고 반짝이는 강물도 들여다보고 마음속 깊이 새겨진 추억들을 천천히 음미할 그런 여유가 드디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시기가 되면 우리는 비로소 인생의 지도를 쫙 펼쳐놓고 미소 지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때 이 길을 잘못 들었어도 괜찮았구나. 오히려 그 덕분에 이런 멋진 풍경을 봤네? 바로 이 말처럼요. 내 인생의 모든 실수와 후회마저도 결국 내 여행의 일부였고, 그래서 지금의 나를 완성시켜준 소중한 풍경이었다는 걸 온전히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여행 지도는 지금 어떤 모습인가요?
지금까지 어떤 가파른 오르막을 오르셨나요? 또 어떤 거센 폭풍을 만나셨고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의 눈앞에는 어떤 풍경이 펼쳐져 있나요? 이 모든 여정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결국 깨닫게 되는 건 아마 이거겠죠. 인생의 진짜 의미는 저 멀리 있는 목적지가 아니었다는 것. 그게 아니라 그 길을 내가 어떻게 걸어왔는가, 바로 거기에 있었다는 사실 말이에요. 결국 중요한 건 과정, 그 자체였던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 여행의 종착역에 다다랐을 때 아마 우리 모두 평화로운 마음으로 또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참 아름다운 여행이었다. 내 인생의 모든 순간이 최고의 풍경이었어. 라고요. 덧없었기에 더 아름다웠고 유한했기에 더 소중했던 우리 모두의 여행, 그 모든 여정에 깊은 존경을 보냅니다. 인생이라는
우리는 태어나 죽음에 이르기까지 단 한 번의 여행을 걷는 나그네입니다. 모든 것은 흘러가고 변하며 사라집니다. 그것이 인생의 무상함입니다. 우리는 태어나
인생은 기차여행과도 같습니다. 출발역이 있고 여러 정거장이 있으며 언젠가는 종착역이 있습니다. 기차는 끊임없이 달리고 그 속에서 우리는 웃고 울고 사랑하고 이별합니다. 그 여정의 길이가 얼마나 될지 어디서 멈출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 부모님이라는 사랑스러운 안내자에게 이 여행의 표를 받습니다. 그분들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첫 번째 동승자이자 가장 든든한 보호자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부모님은 언제나 내 옆 좌석에 함께할 것이라고. 하지만 어느 순간 그분들은 조용히 일어나 문을 열고 미소 한번 남긴 채 내려버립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깨닫습니다. 이 여행에서 영원히 함께할 사람은 없다는 것을. 시간이 흐르며 기차에는 새로운 승객들이 오릅니다. 형제와 자매, 친구들, 스승, 그리고 인생의 동반자, 그들과 함께 웃고 싸우고 화해하며 때로는 같은 풍경을 바라보며 인생의 아름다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들 또한 어느 역에선가 자신만의 이유로 내리게 됩니다. 어떤 이들은 미리 인사를 남기고 떠나지만 많은 이들은 조용히 우리가 눈 돌린 사이 내리고 맙니다. 그들의 빈자리는 쉽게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 빈자리가 바로 그리움이 되고 때로는 후회가 되어 남습니다. 그렇기에 인생의 기차 안에는 언제나 기쁨과 슬픔이 공존합니다. 어제는 함께 웃던 사람이 오늘은 떠나 있고 오늘은 낯선 이와 인연을 맺으며 새로운 추억이 피어납니다. 기차 창밖으로 스치는 풍경처럼 우리의 인연도 끊임없이 바뀌고 흐르고 사라집니다. 그래서 인생은 무상하지만 그 무상함 속에서 우리는 의미를 배웁니다. 떠남이 있기에 만남이 소중하고 끝이 있기에 지금 이 순간이 찬란한 것입니다. 좋은 여행이란 같은 칸에 앉은 이들과 어울려 서로 돕고 사랑하며 따뜻한 온기를 나누는 것입니다. 그들의 여행이 편안하고 즐거울 수 있도록 미소 한 번, 말 한마디, 작은 배려 하나라도 건네는 일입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의 품격이며 인간다운 동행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목적지를 향해 달리고 있지만 이 여정에는 분명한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그 누구도 자신이 어느 역에서 내릴지를 모른다는 것, 내릴 시간이 언제일지 모르기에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러니 미워하지 말고 용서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이해하며 함께 타고 있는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언젠가 우리가 내려야 할 그 역에서 마지막으로 손 흔들며 인사할 때 당신과 함께한 여행 참 행복했습니다. 그 한마디를 진심으로 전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내 인생의 기차에 함께 타고 있는 소중한 승객입니다. 이 여정에서 나의 곁에 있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내가 어느 역에서 내릴지는 모르지만 그날이 오기 전까지 나는 당신과 함께한 모든 순간을 따뜻하게 기억하겠습니다. 인생은 기차여행과 같습니다. 그 길 위에 슬픔도 사랑도 추억도 함께 실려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내 옆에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당신과 함께해서 참 고맙습니다. 그 한마디가 우리의 여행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